난 정말 화가 나 죽겠어. 내 남자 날 여자로.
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얼마 전 서울 강남역에서 열린 걸그룹 소녀시대 공연 영상입니다. 홀로그램 기술로 실제 공연처럼 연출했는데 감쪽 같죠? 공연계를 강타한 홀로그램의 세계, 송지혜 기자가 소개합니다.
춤추는 소녀시대 멤버 사이로 비누방울이 날아다니고 튕겨나간 공은 그림자까지 선명합니다. 너무도 생생한 모습에 시민들은 손에서 카메라를 놓을 줄 모릅니다. 홀로그램을 활용한 소녀시대의 버추얼 콘서트입니다. 홀로그램 공연은 바닥으로 쏜 프로젝터 영상이 45도 각도의 대형 투명 필름에 반사돼 허공에 인물이 떠있는 것처럼 보이는 원리입니다. 일종의 착시 효과인 겁니다. 이번 소녀시대 공연은 세 겹의 스크린이 하나로 보이게 제작돼 현실성과 입체감을 더 높였습니다.
아티스트가 직접 모든 팬들을 만나뵈면 좋겠지만 물리적인 한계와 장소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현실감 있는 홀로그램으로 생생하게 현장과 같은 느낌을 전해줄 수 있는.
전 세계 공연계의 주목을 받는 홀로그램, 그야말로 핫이슈입니다. 고인이 된 엘비스 프레슬리와 힙합 가수 투팩이 홀로그램으로 되살아나 살아있는 뮤지션과 합동 무대를 꾸미고 머라이어 캐리는 홀로그램을 통해 같은 시각 유럽 5곳에 동시에 출연해 공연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가상 가수 하츠네 미쿠의 홀로그램 콘서트엔 10,000명 넘는 관객이 몰리기도 했습니다. 타계한 가수의 생전 영상을 편집해 생존 가수와 듀엣을 만들던 것과 비교하면 현실과 가상의 세계를 오가는 홀로그램은 그야말로 놀라운 발전입니다.
홀로그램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더욱 늘어날 것이고 관객들은 더욱 수준 높은 홀로그램 공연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발전을 거듭하는 홀로그램 기술, 공연의 미래를 무한 지평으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JTBC 송지혜입니다.